올해는 성남시 승격의 계기가 된 광주 대단지 사건 오십 주년이 되는 그러한 해입니다. 성남 지역은 광주군에 속해 있었고 여기에 새로운 주거 공간이 만들어진 것이 광주 대단지였습니다. 그러나 광주 대단지에는 집도 없고 일자리도 없는 황무지에 서울의 철거민들을 이주시켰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은 생존권을 요구하며 강력한 시위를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광주 대단지는 성남시로 승격되었고 그 후 분당 명품 신도시가 탄생하는 계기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이제 성남시는 판교 신도시, 판교 테크노밸리와 위례 신도시가 건설되면서 우리나라에서 누구나 살고 싶은 살기 좋은 주거 만족도 일 위 도시로 발전을 하였습니다. 성남문화원은 청소년들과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내 고장 바로 알기 교육사업을 통해 뿌리 깊은 우리 고장의 역사 문화를 알려왔습니다. 우리 성남시의 역사 문화를 알리는 교육 자료로서 활용해 주시고 많은 시청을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내 고장 성남을 소개팅해주고 싶은 성남문화원 해설사 조현주입니다. 예, 우리 친구들 여기 성남의 지도가 나왔네요. 성남은 삼 개 구로 되어 있어요. 수정구, 중원구, 분당구. 그러면 우리 친구들 성남이란 이름을 왜 성남이라고 이름을 지었을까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네, 저기 저 친구 벌써 손 들었네요. 네, 성의 남쪽, 남한산성의 남쪽을 의미해요. 예, 그러면 우리 학교는 무슨 구, 무슨 동일까요? 여기 성남의 마크가 나왔네요. 철쭉꽃이죠? 예, 빨간 꽃잎은 활기찬 도시 성남을 의미하고요. 가운데 보이는 이 노란 왕관 같은 것은 무엇일까요? 예, 남한산성의 성곽을 뜻해요. 바로 역사성과 전통성을 이어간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파란 바탕은 맑고 쾌적한 도시 성남, 또 쭉쭉 뻗어오른 막대기는 현대도시, 전체적으로 이십일 세기의 조화로운 성남시를 나타낸답니다. 여기 성남의 상징물이 나왔죠? 우리 친구들 봄이 오면 우리 저 철쭉꽃이 성남시 여기저기에 많이 피죠? 우리 철쭉꽃은 아름답고 화려할 뿐만 아니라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토양이 아주 나쁜 그런 흙에서도 잘 자라서 우리가 발전하는 끊임없는 번영을 뜻합니다. 그리고 또 성남시의 나무, 우리 가을이 오면 노란 은행잎들이 거리를 아주 환하게 밝혀주는데요. 물론 열매도 참 맛있죠. 근데 저기 있는 저 친구 얼굴을 찡그리네요. 왜 그럴까요? 아, 밟았을 때 추억이 생각나나 봐요. 밟았을 때 기억. 예, 맛있는데 밟으면 조금 냄새는 그렇죠. 우리 은행나무는 수명이 아주 길어서 나무 중에서도 화석이라고 그래요. 이 은행나무는 우리 성남시의 공기를 맑고 쾌적하게 만들어준답니다. 밑에 보시는 이 까치, 이 까치는 오늘 아침에도 깍깍깍깍 하고 저를 깨웠어요. 우리 친구들 이 까치가 울면 누가 온다 그러죠? 반가운 손님이 온다 그러죠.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이 까치처럼 누구에게나 환영받는 그런 사람으로 자라나야겠죠? 예, 우리 성남의 지명 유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조금 전에 남한산성의 남쪽 그렇게 얘기했죠. 우리 성남시는 수정구, 중원구, 분당구로 나뉘어 있는데요. 수정구는 수진동의 수, 복정동의 정을 합해서 수정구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중원구는 중앙동의 중, 상대원동의 원, 하대원동의 원을 합쳐서 중원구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중동이라고 이름을 불렀어요. 그런데 지금은 중앙동으로 지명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분당구는 분점리의 분, 당오리의 당을 합쳐서 분당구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런데 수정구하고 중원구는 좀 알 것도 같은데, 아, 저기 저 친구 벌써 고개를 갸우뚱하네요. 분당구 무슨 뜻일까? 예, 분점리라는 것은 우리 율동공원 가는 길에 보면은 뚝방길이 있어요. 거기에 옹기를 어, 구워서 만들어서 파는 그런 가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그 뚝방길 모퉁이에 보면은 무당집, 당집이 있어서 당집 모퉁이에서 우리가 당오리, 그래서 분당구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여기 우리 성남의 탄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 성남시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광주 대단지란 이름으로 이만 오천 명의 인구로 처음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중부면, 돌마면, 낙생면, 대항면으로 시작해서 성남 출장소로 나와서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일일에 성남시가 탄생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거의 오십이 됐죠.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분당 신도시가 건설이 돼요. 또 이천오 년에는 판교 신도시가 만들어지고요. 이천팔 년에는 위례 신도시가 건설이 돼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성남은 자연 발생적으로 만든 도시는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계획해서 만든 구 원도심이나 신도시나 모두 계획해서 만든 도시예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아, 여기 천구백칠십 년대 성남의 모습이네요. 예, 우물이 있는 거 보니까 아주 초창기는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우물이 있는 동네는 그래도 부촌 같아요. 여기 처음에 초창기에는 물을 한번 얻으려면은 정말 한 시간 막 이렇게 오래 많이 걸어서 돈을 주고 사 먹고, 처음에 여기 성남에 들어왔을 때 사실 사람들은 여기가 지상 낙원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와보니까 수도도 없고 전기도 없고 장화 없으면은 걸어 다닐 수가 없었대요. 비가 오면은 질퍽질퍽해서. 그럼 다음 모습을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어딘 것 같아요? 우리나라 같지 않죠? 여기 보니까 천막의 판자촌에 또 기존의 초가집도 좀 보이고, 야, 우리 왜 성남시의 모습이 왜 이렇게 시작했을까? 우리 친구들 좀 이상하죠?
우리 천구백오십 년도에 우리나라에는 어떤 일이 있었죠? 육이오 전쟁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오십 년, 육십 년도에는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못 살았어요. 세계에서 끝에서 열 손가락 안에 그렇게 못 살았어요. 그래서 지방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손에 손에 보따리를 들고 서울로 와서는 청계천이나 용산 이런 곳에 판자촌을 짓기도 하고 천막을 치기도 하고 그렇게 무질서하게 살다 보니까 서울이 너무 정말 형편없이 그렇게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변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많은 서울시의 인구 중에서 얼마만을 우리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될 텐데 하다가 바로 선택된 곳이 바로 성남이에요. 그런데 초창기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죠. 사람들이 와서 보고 집도 없고 수도도 없고 전기도 없으니 얼마나 실망을 했을까요? 여기 치과 버스가 보이죠? 물론 치과도 없었죠. 병원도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치과 버스가 오니까 너도나도 줄을 서서 진료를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 여기 보시는 여기 시장. 아, 정말 사람이 많이 있죠? 그런 이 시장은 처음부터 이렇게 계획적으로 했던 시장들은 아니에요. 그릇에 조금씩 생선이나 과일, 채소 이런 걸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그냥 무허가 시장처럼 그렇게 많은 시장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호시장이나 중앙시장, 여러분들이 가는 시장도 처음에는 이렇게 무질서하게 시장이 만들어졌답니다. 여기 보시는 이 모습은 하늘에서 본 모습인데 천구백칠십 년대 모습이 이랬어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네, 수정구에 있는 옛날 시청의 첫 번째 시청의 자리예요. 그런데 지금은 성남의료원으로 바뀌었어요. 여러분이 자랑하고 싶은 성남시청이에요. 우리 다른 도시에서도 시청을 여기 많이 보러 오는데요. 성남시청은 바깥 외관만 멋있는 게 아니라 정말 알차고 정말 화려하게 알차게 잘 지어졌어요. 그래서 또 북카페 가셔서도 우리 거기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즐길 수 있고 또 이 층 홍보관에 가시면 성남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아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은 시민들이 여기에 와서 이렇게 관광지처럼 즐기기도 하고 벼로시장도 생기고 그렇답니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어디 시골 같으죠? 여기가 어디일까요? 바로 분당이 개발되기 전에 모습이에요. 근데 아주 어디 저기 충청도 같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었어요.
여기는 지금 현재 분당의 모습이에요. 누구나 살고 싶은 우리 분당의 이런 모습이죠. 여기는 판교가 개발되기 전의 모습이에요. 보니까 어우, 돌무지가 이렇게 많이 쌓였고 물레방아도 보이고, 지금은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최첨단 도시 판교도 예전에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지금 현재 테크노밸리가 있는 판교의 모습이네요. 판교는 약 이백칠십만 평으로 이십만 평이 판교 테크노밸리가 되어 있고요. 저기 보시면 우리 주거지가 아주 쾌적하게 되어 있죠. 이 판교는 팔십 퍼센트가 녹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첨단 도시일 뿐만 아니라 정말 살기 좋은 누구나 자랑하고 싶은 그런 판교랍니다. 우리 친구들 판교 박물관 가보셨나요? 여기 보시니까 주먹토끼가 보이시죠? 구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유물이죠. 또 옆에 보시는 것은 빗살무늬 토기. 우리 판교 신도시를 개발하면서 우리 주먹토끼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빗살무늬 토기가 두 개가 나왔고요. 그 전에는 성남에 구석기 시대가 있었을 텐데 그렇게 짐작만 했지 확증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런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의 유물이 나오고 나서 성남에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가 있다는 게 증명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중앙공원에 가셔서 혹시 고인돌 보셨나요? 중앙공원에 웬 고인돌? 우리 분당 신도시를 만들 때 우리 학자들이 한번 탄천을 파보자고 서로 의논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파다 보니까 고인돌이 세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땅을 막 파다 보니까 고인돌이 백십육 개가 나와서 우리 중앙공원 가시면은 고인돌을 백십육 개를 저기다가 이렇게 전시해 놨답니다. 우리 친구들 판교박물관에 가셔서 혹시 고구려와 백제의 무덤 보셨나요? 판교를 개발하면서 고구려 무덤 두 개와 백제 무덤 아홉 개가 나왔어요. 이 무덤들은 약 천육백 년 전의 무덤으로 우리 판교박물관에 전시되어 있고요. 이 밑에 보시는 S자로 된 길은 어디일까요? 예, 여기는 남한산성의 성곽길인데요. 삼국사기에 주장성이라는 이름으로 성을 쌓은 기록이 있다, 그런 기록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바로 이제 남한산성을 나타내는 거고요. 우리 남한산성이 혹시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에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는데 우리 친구들 아시죠?
근데 그거를 등재하고 나서 행궁을 복원하는 과정에서 남한산성에서 대형 기와가 한 무더기 나왔어요. 보통 조선시의 기와는 사 내지 오 킬로그램인데 여기서 이십 킬로그램이나, 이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그런 대형 기와가 한 무더기 나왔어요. 그래서 통일신라 때부터 짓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여기 우리 친구들 판교박물관에 가면은 우리 고려시대 유명한 그릇 뭐 있죠? 예, 청자 있죠. 고려 청자. 참외 모양의 주전자를 보실 수 있, 있어요. 그리고 또 옆에 보시는 것은 고려시대에는 우리가 불교가 국교죠. 예, 비로자나불과 지장보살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것은 사실 쓰리디 프린터를 복제해 놓은 것이고요. 실제 본품은 중앙박물관 고려시대에 가서 보실 수 있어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우리 친구들 남한산성 수어장대 가보셨나요? 우리 제일 높은 장군이 총 지휘를 하는 곳이죠. 우리 조선시대 때 인조임금님 때 중국의 청나라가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인조 임금님께서는 여기서 이렇게 지휘를 하기도 하셨고요. 우리 수어장대 그러면 청량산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곳인데요. 여기 우리 친구들은 우리 남한산성은 세 개 도시가 함께 공유하고 있어요. 성남시, 하남시, 또 광주시가 함께 하고 있고요. 우리 성남시는 우리 남문 바깥으로가 성남 땅이에요. 우리 친구들 일제강점기는 무슨 뜻일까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제로 점령한 시기죠. 옆에 보시면은 남상모 의병장님. 우리 그때는 많은 훌륭한 분들이 독립운동을 하셨지만 이 남상모 의병장님은 정말 많은 재산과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우리 성남을 위해서 아주 피 흘리며 애쓰신 분이에요. 또 옆에 보시는 이분은 한백봉 선생님이신데요. 우리 친구들 율동공원에 가시면은 우리 청주한 씨의 한 분이신 한백봉 선생님. 이분 우리 친구들 삼일운동 하면 생각나는 누나 누구 있죠? 네, 유관순 누나 생각나죠? 바로 성남의 유관순 누나 같은 분이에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독립운동을 하였고, 이때는 삼일만세 운동을 우리 성남에서 삼천삼백 명이나 되는 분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이렇게 독립운동을 하였답니다. 우리 친구들 성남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남한산성, 잡월드, 탄천, 모란시장, 또 많은 것들이 있죠. 그 중에서 여기는 어디일까요? 한국 잡월드. 우리 성남이 자랑하는 직업을 체험하는 곳이죠.
아, 여기 저 친구 방송국에 왔네요. 아나운서가 되고 싶고 또 우리가 피디가 되고 싶은가 봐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네, 일일구 소방차도 있고요. 소방서도 있고요. 우리 미국에서는 가장 어, 되고 싶은 직업으로 소방관을 뽑고 있어요. 소방관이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죠. 저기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아주 귀엽네요. 여기는 네, 우리 자동차 산업과 또 많은 우리 여기 성남에는 우리 미래지향적인 많은 산업들이 있죠. 우리 직업을 체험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잡월드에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견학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네, 성남이 자랑하는 성남아트센터. 서울의 예술의 전당과 더불어서 우리 성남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또 공연을 관람하시기도 하죠. 예, 여기 우리 무용수들 공연이 정말 멋지네요. 아, 네, 여기 또 우리 성남시향의 우리 멋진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성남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우리 자랑할 만한 시장이 있죠? 성남 모란시장. 그러면 모란시장은 언제 생겼을까? 네, 천구백육십일 년에 김창숙이라는 분이 이제 모란 개척단을 이끌고 땅을 일구는 개간 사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필품이 필요하게 되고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것이 모란시장이에요. 그런데 이분의 고향이 이북이에요. 그래서 북한에 두고 온 어머님이 그리워서 북한에 있는 모란봉을 본따서 이름을 모란봉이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그런데 우리 모란시장은 매일 열릴까요? 그거는 아니에요. 사자와 구자로 끝나는 날, 그러니까 십사 일이나 십구 일 이렇게 오 일에 한 번 열리는 모란장이랍니다. 우리 모란시장에는 그야말로 없는 것 빼고 다 있고요. 한 번도 안 가는 사람은 있어도 한 번 가는 사람은 그야말로 일곱 번, 여덟 번 가고 싶은 그런 시장입니다. 여기 시장의 모습이 굉장히 활기차죠? 또 여기 각설이 타령하는 여기 엿, 엿을 먹게 되면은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우리 친구들 성남이 자랑하는 율동공원이에요. 옆에 번지점프가 보이네요. 예, 번지점프와 또 옆에 분수가 시원하게 물줄기를 자랑하고 있죠. 아, 그런데 아쉽게도 지금은 번지점프는 하지 않고 있어요. 원래 번지점프가 서울이나 인천에서도 많이 오시는데 지금은 번지점프는 운행되고 있지 않아요.
여기에는 밤나무가 많기 때문에 밤유를 써서 율동공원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이쪽에는 청주 한씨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번지점프 건너편에 보시면 삼일운동 기념공원이 있어요. 우리 천구백십구 년 우리 삼월 이십칠일에 여기 성남에서 여기 삼천삼백 명이 이렇게 삼일운동을 하면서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외쳤죠. 바로 이거를 기념하는 공원이에요. 기념탑도 보이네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분당의 중앙에 있는 중앙공원인데요. 우리 어디 궁궐에 온 것 같으죠? 예, 보시면은 분수가 있는 멋진 연못이 있고 경복궁의 경회루를 닮은, 어, 그런 모습도 보이고요. 돌마각이라고 그러죠? 여기 보시는 이 초가집, 중앙공원에 가시면 우리 초가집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초가집은 얼마나 오래되었을까요? 약 백오십 년 된 집이고요. 여기 원래 분당 신도시가 생길 때 여기 한산이 씨들이 한 칠십여 호 중에서 삼십여 호가 한산이 씨들이 모여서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집은 너무나 평범해서 중요한 집. 그래서 우리 이 집은 경기도 문화재자료 칠십팔 호예요. 수내동 가옥이라는 것은 여기 한산이 씨 중에 한 분이신 이병태라는 사람이 이렇게 숲을 잘 가꾸어서 수밭마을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그것을 한자로 풀이하니까 수내동이고요. 문화재 자료 칠십팔 호예요. 여기 중앙공원에 가시면 말무덤 있다는 소리 들어보셨나요? 바로 어, 이경유라는 분이 선조임금님 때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말을 끌고 자신의 형 대신 우리 전쟁에 참여하게 돼요. 거기에서 삼 일 만에 돌아가시게 되는데 이리 데리고 간 말이 거기서 주인이 죽자 피 묻은 옷과 편지를 가지고 유서를 가지고 오백 리 길 수내동 집까지 와서 아무, 그러니까 먹이를 줘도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울다가 죽게 돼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말이라도 주인을 생각하는 그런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이뻐서 충마청이라고 무덤을 만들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 로봇이 보이죠? 예, 사 차 산업혁명. 일 차 산업혁명은 우리 맨 처음에 영국에서 시작되었죠. 그리고 나서 천구백사십 년도에 컴퓨터들이 많이 발, 그러니까 발명이 되고 그때는 전쟁을 위한 그런 걸로 쓰-, 쓰였어요. 그런데 지금 테크노밸리는 사 차 산업혁명, 우리 에이아이, 또 빅데이터, 클라우드. 우리 친구들 에이아이 무슨 뜻일까요? 네, 인공지능이죠. Artificial Intelligence. 바로 사 차 산업을 이끄는 곳이 바로 성남의 테크노밸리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 판교 테크노밸리 가보셨나요? 많은 회사, 회사들이 서로 융합해서 각자의 회사가 있지만 서로 지식을 교환하면서 우리 성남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세계의 테크노밸리를 이끌어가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 밤에 가보셔도 대낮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애쓰고 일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짧은 시간이었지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은 우리 친구들이 이 성남이 다문화사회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돕고 서로 협력해서 우리 성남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그런 친구로 자라야겠죠?
모두가 저마다의 미래를 바라봅니다. 사람과 기술, 기술과 문화, 문화와 삶이 연결되는 곳. 그래서 상상 이상의 미래로 이어지는 곳. 사람이 미래를 보고 성남이 이어갑니다. 미래를 연결하다. Hyper Connected 성남.